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코아랑 초우랑 저랑 어, 굉장히 유명한 모드인데 그동안 도티티비에서 플레이하지 않았던 모드를 진행을 할 겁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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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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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왜 유명한데 형이 안 했어?
뭔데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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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포칼립스 지구 멸망 모드입니다. 어?
왜?
어, 내일 지구가 멸망한다면 코아님은 뭐 할 거예요?
일단 도티님 집에 가서 맛있는 걸 먹고.
응. 어? 우리 집에 온다고요?
<laughs>
내일. 나는 내일 지구가 멸망하는데 네가 우리 집에 안 왔으면 좋겠는데. <laughs> 어?
저 뭐라고요? 뭐라고요?
어, 왜? 나, 나, 나도 나만의 시간을 가져야 될 거 아니야.
뭐라고요? 어이.
어?
<laughs> 아, 그럼 우리 지구 멸망하면 그 전날엔 다 같이 도티 오빠네 집 가는 걸로 하자, 코 오빠.
어. 어? 어, 나, 나, 음.
야, 유, 나 내 유튜브에다가 도티님 주소 공개할 거야.
어? <laughs> 아니, 무슨 소리야.
수현 오빠랑 다, 다 부르자.
어.
어.
그러, 그럴까?
알았지?
그냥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다 같이 모여가지고 족발이나 먹자. 어?
아, 진짜?
<laughs> 오케이.
어.
<laughs>
우와. 네. 자, 그럼 코, 초우님은 진짜로 뭐 하고 싶어요? 내일 지구가 멸망하면?
저 도티 오빠네 집 가는 거예요.
아이, 그거 말고요.
거기서 자고 올 거예요.
어?
거기에 자갖고 별이랑 달이랑 놀다 올 건데요.
아, 나 그럼 내일 지구가 멸망하면 난 집을 나갈래. 너, 너네 그냥 써라, 거기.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 이 토끼 뭐야, 토끼.
이거
어, 토끼야, 내일 지구가 멸망한대.
저리 가!
어, 어, 절로 가라니.
<laughs>
어, 나 너무하네. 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 모드를 진행을 할 건데요. 이게 판도라의 상자를 열면은 그때부터 지구 멸망이 시작이 돼요. 컨셉 자체가.
아, 그래요?
네, 저기 이게 이거 판도라의 상자거든요. 음.
음, 뭐야, 그게 원래 이런 게 그냥 길 가다가 아무데나 있는 거였어?
어?
어, 이 슬금슬금 가볼까요? 원래 그렇잖아요.
어.
그 인간이 그 호기심을 못 이기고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가지고 뭐 재앙이 시작됐다, 인류의 불행이 시작됐다 이런 신화가 있지 않나요?
맞아요.
어, 그런 거 같아, 그런 거 같아.
맞죠, 맞죠?
하지만 그 상자의 바닥에 희망이 남아있었죠.
어? 야, 너 왜 스, 너 왜 스포하냐?
하지만 이곳엔 희망 같은 것은 없을 것이다.
<laughs>
아이, 너 왜 스포해?
하지만 이곳에 희망 같은 것은 없을 것이다.
아니야, 있어. 자, 그럼 제가 한번 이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없다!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 자, 판도라의 상자 오픈! 빵! 어! 진짜 그곳에는 희망이 들어있었다.
아, 살짝 비껴갔다. 아, 코오빠.
여기 봐봐, 이거 희망 들어있어. 여기도.
뭐야, 그게 희망이야?
어, 본래 이거 희망이야. 어, 희망이라고 써있어.
어, 어, 희망이다.
그거 먹자. 나 배고파.
어?
어, 배고파, 먹어, 먹어, 먹어.
안 돼! 희망을 먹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야, 먹지 마, 먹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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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하지 마!
왜 안 돼? 왜 안 돼? 지금 내가 배고프다는데. 내가 배고프다는데 왜 안 되냐고.
그건 인류의,
어차피 지구 멸망한다며.
인류의 마지막 희망이야. 어? 아니, 그래도, 야, 그런 말이 있잖아. 내일 지구가 멸망하더라! 나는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고.
난 한, 한, 한 알의 사과를 먹겠어.
어.
어? 아예 안 돼, 안 돼.
냠냠냠냠.
그 우리가 끝까지 가지고 있어야 되는 아이템이야.
<laughs>
자, 그럼
아, 그래?
음.
이제 판도라의 상자가 열렸기 때문에 지구 멸망이 시작될 거거든요? 어, 일단 기본적으로 뭐 막 땅 같은 게 불타고 수분이 없어지고 막 그럴 거예요.
왜?
어.
응.
수분이 없어진다고요?
어.
오빠 겨울에 히터 앞에 서 있는 것처럼?
어? 어, 그치 그치. 이게 막 건조해지고 난리가 나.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거를 버티기 위해서, 이거 일하네, 잘하네. 그래, 이렇게 야생을 해야 돼. 빨리 나무 캐봐.
음흠.
어, 진짜 생 야생이거든요 이제. 근데 이제
아, 이게 도티님의 욕심으로 인해서 판도라의 상자가 열렸구만.
요런,
그러니까 그걸 굳이 왜 여는 거야 진짜.
어이, 그게 왜 내 욕심 때문이야?
멸망할 거 알고 있으면서 그거를 또 굳이 굳이 여는 사람이 꼭 한 명씩
<laughs>
어, 나, 음, 야, 원래 인류는 도전과 호기심으로 시작이 되는 거야.
있어요. 꼭 한 명씩 있어요.
어?
음.
아니 무슨 도전과 호기심이야. 이게 그냥 생고생이지 생고생이야.
아니, 야, 그 저기 저렇게 상자가 덩그러니 있는데 안 열 사람이 어딨냐? 다 열지.
저요.
인정, 인정.
그래.
저요.
너,
그래, 난,
오빠 안 열 거지?
어? 아, 열지.
나, 나는, 나는 솔직히, 나는, 난, 난, 나, 나, 난 모르겠다! <laughs>
당연하지.
안 연다고 말해라.
원래
안 연다고 말해라.
인간은 호기심을 이길 수 없는 거야. 다 궁금한 거 못 참아요.
응.
어? 그래서 제일 짜증나는 일이 그거잖아.
맞아, 맞아.
아, 맞다, 초야. 근데 있잖아.
응?
아, 아니다. 이게 얼마나 짜증나 이게.
<laughs> 아, 짜증나!
어?
아,
어?
궁금한 걸 못 참는다고?
짜증나!
짜증나지?
자,
그래, 원래 다 사람이 그런 거야. 야, 일단은 아직은 본격적으로 시작은 안 했거든?
네.
우리가 방공호를 만들어야 돼. 그 지구 멸망으로부터 우리의 피부와 그리고 우리가 만든 농장을 보호하기 위해서.
광고. 오빠, 오빠, 일로 올라와봐.
어, 어.
일로 와봐.
아, 나 지금 열리라고 있는데? 나 굳이 여기 지금 올라.
아니, 아니 잠깐만 일로 와봐.
야, 그 돌 아홉 개만 캐고 갈게. 알았어, 알았어.
오빠 내가 열일을 안 해도 되는 걸 발견해서 그래. 아니 잠깐만 와봐 진짜.
어? 아이, 거짓말하지 마. 아홉 개만 캘게, 아홉 개.
아니 진짜 빨리 와봐. 이 바보야.
아, 거참!
이 바보야.
아, 거참! 뭔데? 뭔데?
여기 와봐.
어.
자, 여기 입구만 막으면 되겠네.
어? 아니, 그건 그거. 나 그냥 제, 뭐야, 도구 만들려고 돌 캐고 있던 건데?
아 그래? 여기 석탄도 있는데?
어? 어, 그래! 야, 그거 잘했다. 그거 잘했다. 어, 잘했, 잘했어. 잘했어.
응.
자, 그래, 초호가 어쨌든 여기 공간을 찾았으니까 여기를 활용하자. 괜찮은 것 같아. 어.
무슨 공간을 찾았어?
여기, 여기.
자연동굴을 찾았어.
어, 자연동굴을 찾았는데, 이제,
오, 자동.
역시 쵸쵸우 지구가 멸망해도 자연동굴을 찾는.
이제 우리가 그 강력해진 태양 광선, 그 솔라 빔으로부터 살아남으려면은 위에다가 유리로 이제 작업을 해야 되거든?
응. 응.
어, 그러니까 유리 천장을 만들어야 돼.
오케이.
그러니까 그 전에 땅을 좀 넓혀야 되거든?
음.
그러니까 빨리 여기서 작업해.
응.
돌 열심히 캐고.
음.
초호야, 일로 와봐. 내 작업, 작업 일 줄게.
어, 나 석탄 지금 열일하고 있어. 왜 이러세요?
요, 그래, 그래. 야, 일단 철, 철은 없니, 거기 철?
철 지금 찾고 있어. 지금 석탄만 삼십 개 구했거든.
어. 그래, 그러면은 내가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공간을 좀 이렇게 넓히고 있을게. 어때?
음흠.
오키도키.
응. 이게 좀 넓어야지.
이쁘게 인테리어도 해줘. 지구가 멸망해도 우린 안 멸망하면은 인테리어도 좋고 밑에 포근포근한 러그도 깔아줘야 돼.
어? 아니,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줄래?
알았지?
어, 사, 지금, 아니, 사는 것도 바빠 죽겠는데.
말도 안 된다니 어떻게 그런 말 해. 지구를 멸망해도 사람이.
누릴 건 누리면서 살아야지.
어, 나, 그 일단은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그 솔라 광선으로부터 보호를 받는 나무 농장, 그리고 이제 식, 식료품을 만들 수 있는 뭐 그 막 밀농장, 뭐 감자 농장, 뭐 요런 것들 만들고, 이제 동물들도 한 두세 종류 이상은 여기다가 갖다 놔야 돼, 우리가.
응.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응.
어? 그 옛날에 그 노, 노아의 방주처럼
동물은, 음.
응.
이게 동물,
어.
노아의 방주? 근데 노아가 동물을 잡아먹진 않았잖아.
동물들도 다 죽는다고. 아니, 우리가 뭐 지금 바로 잡아먹는 건 아니지. 나중에 키워 먹어야. 어, 어, 음.
맞아, 나중에 키워서 따로.
<clears throat>
음, 자, 여기 좀 이렇게 넓힐게요.
냠냠.
완전 열일하죠. 밖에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도 바로바로 봐야 돼. 토끼 안녕? 너
나 지금 철 캐고 있어, 많이.
대도 토끼네. 너도 살고 싶니? 여기로 들어와 그럼. 너만 특별히 받아줄게. 어.
<laughs> 너만 특별히 다 받아줘.
응. 토순아.
다른 애들은, 다른 애들은.
너 갑자기 도망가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진짜 너무한. 와! 오빠 스켈레톤!
어? 스켈레톤?
어, 뼈다구 필요해, 뼈다구, 뼈다구.
어, 그래. 뼈다구
챙겨놔.
아니, 나, 나 지금 밥도 없고 힘도 없어갖고 나 죽어.
필요해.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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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초야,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오빠 살려줘. 오빠, 오빠, 오빠.
일로, 일로, 일로 올라와. 어, 얘, 얘 끌고 왔어, 왜? 야, 지구 멸망하기 전에 몬스터한테 죽겠다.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얘네 못 올라오는데? 약간 바보들인데? 헛, 헛,
응.
바보라니.
헛, 헛, 헛.
그런 말 하면 딱 올라온다.
아니야, 아니야. 얘네, 얘네 지금 못 올라와. 여기도 구경시키자. 어. 아, 올라오네, 올라오네.
오빠 돌 있어?
<laughs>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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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아우, 아우, 곡괭이, 오케이, 곡괭이 헤드샷, 오케이. 응. 거기, 여기 좀, 좀 더 넓혀야 될 것 같아, 초우야. 지, 어?
어, 나 지금 이거 화로 만들어서 철 굽게.
어. 야, 이제 밤 된다. 이게 밤낮이 바뀔 때마다 자연재해가 본격적으로 시작하거든?
응. 응.
아니?
어, 큰일 났네.
그럼 이거,
우리 이거, 이런 거 도구 놓을 곳 빨리 만들어줘.
도구 놓을 곳? 야, 상자 정도는 네가 만들 수 있지 않냐?
아니, 상자 말고 그 석탄 이런 거.
그래, 일단 상자도 만들게.
어? 어, 오징어 있다. 이거 잡아갈까?
됐다.
자, 여기.
나 여기 철 굽고 있다, 오빠.
어, 자, 어, 철, 철 구했었어, 너?
오빠 돌로 화로 좀 여러 개 만들어줘.
뭐, 알았어, 알았어. 어, 너 언, 언제 구했대, 철?
근데 나 배고파서 죽을 것 같거든?
어? 자, 여기.
밥 줘.
아, 야.
밥 줘!
야, 좀 버틸 수 있어. 기다려봐. 저기, 저.
음, 괜찮아.
나 자꾸 그러면 희망 이거 먹는다.
안 돼, 안 돼! 희망은 먹으면 안 돼! 그거 우리의 마지막 보루야. 기다려봐.
냠냠, 냠냠냠냠냠.
지금, 코아가 야생에서 구하고 있을 거야, 먹을 거.
냠냠냠.
야, 이제 밤 됐다. 이거 낮 되면 이제 진짜 큰일 날 텐데.
야, 진짜. 어.
야, 먹을 거 못 구했니? 코아야? 우리 초우 저거 살려줘야 될 것 같은데?
또, 걔, 구하고 있어, 구하고 있어. 양 찾았다. 이거 양 고기 나오나? 이 버전에서?
죽여봐. 아, 저 좀 잔인한가? 어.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한번 죽여봐.
죽여서 나오는지 확인해봐.
음흠. 잘 나와, 잘 나와. 이거, 이거 마블링
오!
여기 동물
대박이야.
오!
밭인데?
오! 오!
우리 구역 옆에?
뭐 동물 많다고?
동물 짱 많은데?
알았어, 그거 잡아봐. 잠깐만, 나 여기 스켈레톤 있거든?
와, 나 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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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creeper!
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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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eper?
야!
아니, creeper, creeper, creeper.
야, 오케이, 잡았다.
아니, 터질라면 터지던가, 빨리.
어, 어디 있는데?
<laughs>
초야, 이거 우리 같이 다녀야 돼.
아니, 큰일 났어, 지금.
왜, 왜, 왜?
다 같이 다니기 전에 내가 죽여 생겼어. 지금 creeper가 나 미친 듯이 쫓아와.
너 지금 어디 있는데? 여기 양 있다. 오케이.
나 여기 그 강 건너, 강 건너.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아, 보여, 보여, 보여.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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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토끼라도 잡아봐.
오빠 살려줘!
일단. 야, creeper 이거 잡으면 되지. 일로 와.
도티님.
일로 와.
오빠 뒤에 좀비 있음. 어디 좀.
일로 와. 오케이. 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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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줄게.
저 도티님 죄송한데요.
왜? 어.
원래 평소에 궁금한 게 있었는데 얼음이 물에 그냥 강에 있는 얼음이 그냥 얼어?
어. 뭔데? 어. 야!
나 피 반칸 남았어.
어? 어? 그, 뭐야. 지형, 그렇게 어는 지형이 있는데?
아니 이거 여기는 그냥 평지인데? 야생?
아, 그래? 이게 지구, 지구멸망이라 그래, 지구멸망.
잔디 있고?
지금 이제 이 기, 지구의 기후가 이상해진 거야.
아.
오빠, 나 여기 들어가고 고기 좀 굽고 있을게.
어.
고기 좀 얻어와.
어? 너 무슨 고기? 어, 그 토끼 고기. 자, 저기 creeper 있고요. 이 밤에는 몬스터가 나오고 낮에는 이제 진짜 지구멸망이 시작되고 이거 걱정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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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걱정이네, 걱정이야.
나 아파! 아! 초야!
아파?
오빠 아파!
어?
오빠 아파!
아파?
어.
참아.
어, 어, 맞아, 참아.
배고파. 아니, 뭐라고요? 아!
<laughs>
야, 빨간 약 없어?
빨간 약 없어, 그런 거. 우리 지구 멸망해갖고 그런 거 안 줬더라고.
어. 아니야, 아직 멸망 안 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배고, 배고프면 큰일 났다. 우리, 우리 집 어디야, 근데?
<laughs> 저기요?
야, 초야, 마중 좀 나와봐라. 우리 집 어디야?
마중이요?
어. 여긴가?
오빠 어딨어?
우와, 여기, 여기 자연동굴이네. 저기 철,
그 우리 호수를 찾으면 돼. 우리 호수 바로 옆에 있잖아, 왜?
철도 있네. 어, 나 여기 호수, 오케이, 한 마리 더. 일로와. 아! 눈 마주쳤어. 일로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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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 얘 온다, 얘 온다, 얘 온다, 얘 온다.
걔 오면 같이 살아요.
어? 아이, creeper야.
<laughs>
응.
일로 어떻게, 어떻게 같이 사.
크리퍼래.
한 대 더. 일로와, 오케이, 나이스. 여긴데, 호수가? 야, 이거, 야, 이거 딱, 이거 온다, 진짜로. 이게, 이게 지구멸망 모드 때문에 이 기후가 이상해져가지고, 그냥, 여기는 뭐 밀림지대 같은 데였는데, 막 어네요, 물이.
응.
응, 막 얼어, 얼어, 얼어.
응.
내가 오빠를 위해서 여기 주변에다가 횃불을 조금 설치해둘게.
어. 아, 저기네. 오케이. 일단, 몬스터 정리 빠르게 하고. 초야, 오빠 왔어. 먹을 거 좀 줄래? 나 지금 너무 배고프거든?
여기 안에 있어.
그래?
응.
여기 있다.
오케이, 석탄. 석탄 좀, 이거 석탄 좀 이렇게 나눠 넣어.
난 다시 들어간다.
이렇게 하고.
어, 뭐야? 오빠!
왜?
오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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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봐!
응? 뭔데?
오빠, <laughs> 여기 엄청난 거 나왔어.
응?
빨리 와봐. 이건 진짜 꼭 봐야 돼.
어? 알았어, 알았어. 금방 갈게. 기다려봐.
지금 큰일 났어.
뿅.
이거 뭐임?
뭔데 그래?
대박 사건.
거울?
자,
아니, 거울이라뇨.
어.
아저씨.
잠깐만.
<laughs>
나 일단 너무 배고파가지고 한 조각만 먹고 갈게. 어, 이거 너무 어두워. 횃불 없니? 왜?
내가 엄청난 걸 발견했어.
어?
<laughs> Last dino!
어? 아니 이것은,
Last dino를 발견했어!
아니 이것은 주라기 시대에 살던 그 포악한 공룡?
<laughs> 어?
응.
헐.
이걸 푸주면 무슨 복이 오지 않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는 이미 지금 얼어있어.
아, 그래?
야, 이거 이거 과학적으로 이거 특이한 발견을 했는데 내일 지구가 멸망해가지고 큰일이네.
<laughs> 어떡함?
응, 수고.
어.
<laughs> 내일 지구멸망 수고.
자,
수고, 수고. <laughs>
야, 이게 뭐야 이게? 어? 어, 잠깐만, 고개가 좀 살짝 틀어진. 어, 뭐야, 물이다, 물. 야, 물이다, 물, 물, 물. 야, 야, 물 흐른다, 물
아, 뭐.
얘 죽이면, 아!
흐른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야, 이거 녹, 녹았잖아. 뭔데 이거?
아, 깜짝이야.
아니, 여기 우리 광산인데 광산 지금 다 망가졌는데?
어, 나 이거 이따 양동이로 이거 물 퍼서 쓰자.
아니, 이거 공룡님 뭡니까? 어, 지금 이렇게 나오시면 안 되죠.
자,
아무리 다음 날이 지구 멸망이라도 말입니다.
어, 어. 야, 우리가 일단 그 농장 같은 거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를 흙으로 좀 바꿔야겠는데?
어, 여기 안에 흙 많아.
여기다가 나무 농장을 좀 만들어야 돼요.
<clears throat>
응.
여기도 좀 파고 이거 삽도 만들어야겠다.
밖에 호박 있던데 호박 했어요?
호박? 그리고 호박도 좀 캐와라.
응.
호박 농장 만들자. 야, 그리고 내가 유리를 좀 캐올게. 유리를 이제 만들어야 돼.
어.
어, 모래, 모래.
어, 뭐래 뭐래.
뭐래, 우리 집 앞에 있는데 집 앞에 예쁘게 깔려있는 거는 캐면 안 돼? 안 예쁘게 깔려있는 것만 캐야 돼?
어? 어? 어?
<laughs>
어 그래. 하, 안 이쁜 데만 캐고 있어.
응.
진짜지?
그리고 철양동이 만들어서 물 좀 캐놔요, 여러분.
어, 그럼. 여기 여기. 어! 어!
물을 캐?
어! 어! 와, 야! 와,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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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라고 불러요, 형.
어, 기습당했어, 기습.
<laughs> 야래.
어, 오케이.
뭐래?
어, 소발견, 소발견.
오케이. 야, 코아, 너 얼굴도 좀, 얼굴 좀 보고 싶다. 너 어디 살아있니?
음, 잘 살아있음. 좀 나,
야, 우리 집에, 우리 집에! 우리 집에, 우리 집에! 어.
우리 집에 뭐
형 집에 누구, 형 집에 누구?
헛.
별이다리?
별이랑 다리 말고 또 있어?
헛, 자. 오케이. 어, 죽였어. 나쁜 애가 우리 집에 기습하려 그래가지고 내가 죽였어.
오케이. 어.
정리했어.
그 정리해버려.
걱정하지 마. 뭐래?
멋있죠, 멋있죠?
빨리빨리 먹어요. 야, 이제 해 뜬다!
당연하죠?
야, 해 뜬다! 이제 진짜 시작이야. 아마 진짜 본격적으로 자연재해 엄청 일어날 거야.
그래요?
아, 지구멸망, 지구멸망, 자연재해래.
어, 요즘 자연재해에 너무 익숙해지셨어요, 도티님.
야! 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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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creeper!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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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초 변비야?
조심해.
<laughs>
<laughs>
묘, 왜 묘목이 안 나와 이거?
갑시다.
어, 터졌는데?
어디로 터졌어?
어, 괜찮네? 어, 우리 집 괜찮네? 오케이.
휴, 다행.
야, 이거 묘목이 안 나오냐?
별로 안 터졌는데 계단이 없어졌네.
어, 나왔다. 하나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두 개. 야, 이제 낮이 돼가지고 몬스터는 안 나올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예.
자, 여기에 제가 하드 캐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하케, 하케. 어, 그러면 저 가만히 버스 타도 돼요?
묘목들 심어주고. 어? 아니, 아니, 같이 자라야지. 야, 초야!
학회면
일해야 돼, 일해야 돼. 일로와, 빨리 일로와.
나?
어.
나 지금 열일 중이지. 왜 이래?
아, 그래? 너, 그럼 너 광물 좀 캐와. 알겠지?
어, 지금 캐고 있어.
내가 여기 천장 작업할게. 이게 햇빛이 비쳐야 나무가 자라든 하거든.
응.
와, 여기 다 캐야 되네, 이거.
그쵸?
야, 완전, 완전 일 진짜 잘해요. 어, 뭔가 불길한 소리가 들리는데? 자, 여기 이렇게 다 캐줍니다. 그 유리로 다 더 씌울 거예요. 이게 지구멸망 모드는 이렇게 유리로 방공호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 원래는 그 obsidian 유리 같은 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음.
어.
멀티플레이로 하려고 우리가 지구멸망 모드랑 똑같은 거의 플러그인을 가져온 거야.
어허.
그래가지고 그 아이템은 없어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아.
와.
이제 강 유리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자연동굴 발견했죠?
오?
지금 여기 광물 난리 났죠? 지금 엄청나죠?
아, 그랬죠?
그랬죠? 그랬죠?
오케이.
그래, 초초.
높이를 어, 높이를 어느 정도로 해야 되지?
오빠 안산암으로 뭐 만들 수 있어?
안산, 안사남 안사요. <laughs> 아, 음, 음,
나 그냥 멸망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
나도 그냥 멸망하는 게
미안.
<laughs>
인류한테 좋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갑자기.
아니야. 오케이, 묘목 또 구했고요. 야, 나 진짜 완전히 지금 완전히 일을 열심히 하고 있어.
응.
잠깐만, 지금 어! 얘들아!
왜?
네?
야, 이거 아닌가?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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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지금 멸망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물이 이상해졌어.
왜?
물이 살짝 없어, 없어진 물이 살짝 있어.
야! 야, 물이, 물이 다 말라, 물이, 물이 다 마르고 있어.
막 양동, 양동이를 펐어요, 양동이?
빨리 물 퍼놔, 오빠! 거기 철 있잖아, 철.
야, 이거 왜 이래?
양동이 혹시 모르니까 퍼놔야 돼.
야!
오빠 빨리 무무 만들어, 무무.
아, 아, 무한물?
아무무?
무한물? 아, 무한물.
어, 무무 만들어, 빨리.
아, 알았어. 기다려봐. 일단 우리가 이게 불탈 수도 있어. 이게, 이게 불타. 우리가 빨리 이거 방공호 만들어야 돼. 이거부터, 이게 제일 중요해.
기분 탓인가? 태양이 좀 더 커진 것 같은데?
어디? 기분 탓이야. 자, 이쪽으로.
기분 탓이야?
어, <laughs> 그대로인 것 같은데.
응응.
기분 탓. 헐.
그럼 우리 집은 만들어진 거예요, 도티요?
아, 지금 내가, 내가 거기다, 어, 야, 나뭇잎들 없어진다.
뭐야, 나 또 아픈데?
야, 어? 잠깐만, 너 배고파서 그런 거 아니야?
아파. 나 배고파서 그런가 봐. 고기, 고기, 고기.
음, 깜짝이야, 깜짝이야.
그래, 너, 너의 그 배고픔
Where is 고기?
아,
게이지를 보면 되지.
어, 깜짝 놀랐네.
Where is 고기? 야.
혹시 모르니까 집안에 침대 설치해서 그 스폰 포인트 해놔요.
아, 그럴까? 아, 이거 그냥 명령어로 네임드 포인트 치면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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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거는.
아, 그래요?
응.
<laughs> 어, 엔피씨와이 발견했다!
오, 대박!
오!
야, 엔피씨 마을은 내가 좀 구경 좀 갈게. 여러분, 이거는 좀 이렇게 제가 구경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티피를 좀 할게요.
예, 일로 오세요.
야, 집 지켜야 돼, 초야.
아, 알았어.
오, 진짜네? 야, 어떻게 발견했대, 이거?
어. 이거 엄청 뛰어왔어. 이거 당근하고 감자 좀 빨리 챙겨요, 형.
야, 그거 빨리 챙겨. 우리 농장 만들어야 돼, 농장.
어, 어.
야, 너
야, 고생, 고생한 보람이 있었다.
대박이다. 야, 이 정도면은 우리 한 어, 일주일치 식량은 되겠다.
인정, 인정. 여기 이거 감자인가? 이거 감자다, 감자, 감자.
야, 다 깨. 야, 근데 근데 이분들도 먹고 살아야 될 텐데 우리가 좀 너무한가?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어차피 다, 다 지구 멸망할 건데 그런 게 어딨어.
어? 어.
아포칼립스 세계에선 그런 거 없어.
그치?
그럼 죽는 거야.
그치, 그치?
아, 그런, 그런 거겠지?
어. 근데 괜찮을까 하면서 그냥 별 거리낌 없이 다 캐고 있었어, 이미.
어.
<laughs>
야, 좋다.
아싸.
나 우선 나무를 많이 캐놓을게.
아.
좋다, 좋다.
혹시 이거 다 타갖고 사라지면 안 되니까.
그치?
형!
왜?
주민분 다시 당근 설치하고 있어.
어, 어, 마음이 아프다.
아, 그래?
어.
다 심으면 다시 캐야.
저분들을 모르나 봐.
이거 뭐야, 이거?
어.
이거 왜 안 열려? 어, 열렸다. 오, 철개? 야, 희망 왜 이렇게 많아? 와. 아, 이거 그냥 이름을, 이거 리, 리, resource pack으로 이름을
아니, <laughs> 희망이래. 희망.
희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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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망.
바꾼 건가? 야, 희망 한 조각 먹어볼까? 배고픈데? 희망이 많았네. 역시.
나한테 먹지 말라 그랬으면서.
어? 아, 내 희망을 더 구했거든.
아니야, 도티님이
아,
아, 그래?
우리의 희망이니까 그렇지.
맛있어. 희망 맛있어.
음.
어허. 오케이.
어, 뭐야. 땅 막 말라. 막 흙으로 변해.
그치,
그치, 그치.
잔디가.
말, 말하고 있지. 이거 이상, 이상해.
어! 야, 진짜 거의 다 흙됐는데, 이거?
어떡해?
와, 이거 어떡하냐? 잠깐만.
어?
야, 물도 거의 다 말랐어, 이거. 우리 집 앞에. 아.
아니야, 이거.
우리 빨리 양동이 만들어. 아, 나 일부러 호수 옆에 있는데 이쁜 걸로 골랐는데.
어? 아, 그래?
어.
지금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
아, 왜냐하면은 그 풍수지리학에 따라갖고 내가 다
음, 이쁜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
어.
구한 거거든.
어?
그런 것도 배웠어? 언제 배웠냐?
모래 빨리 캐야 돼.
<laughs>
자, 저 더 필요해요.
살짝.
거의 다 말라가요, 지금. 여기, 여기, 여기 다 싹 정리할게요.
아, 내 살도 말라갔으면 좋겠다.
헛, 헛, 헛.
고기, 고기. 띵띵띵.
와, 야, 이거 진짜 다 말랐네?
아니야. <gasps> 다 말랐어!
언제 이렇게 됐대? 야,
나뭇잎도 점점 이상해지는데, 색이?
내가 여기까지 만들었어, 코아야.
오, 형.
쩔지?
형, 이때까지 보면서 가장 열심히 일한 것 같아, 오늘.
아니야, 나 원래 항상 열심히 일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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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나무 캔 사람, 야, 너 웃지 마라.
<laughs>
나무 캔 사람들 그것 좀 해봐.
어.
어?
나 나무 짱 많아.
뭐?
그 뭐야? 어, 그 뭐지? 그 울타리랑 나무 문 좀 만들어, 문.
오케이.
응. 우리 입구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막 상자가 왜 이렇게 작아?
야, 그 동, 동물들 꼬셔야 되는데, 동물들 두 종류 이상.
<laughs>
동물들?
어.
나 지금 다 죽이고 다니고 있었는데?
아니야, 그 중에 좀 끌고 올 수 있는 애들 끌고 와봐.
안 돼, 더 죽으면 안 돼.
닭은, 닭은 좀 꼭 데려와라. 치킨은 먹어야지, 우리가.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그건 지구가 멸망해도 솔직히 진짜 지켜줘야 된다.
그래. 마지막 그 순간까지도 치킨은 먹어야지.